자, 지금부터 요 3D layer에 대해서 잠깐 이제 좀 설명을 좀 하도록 할게요. 지금 이렇게 공간적인 부분, 3D 공간입니다. 처음에는 저희가 2D 공간으로 작업을 할 때는 X축과 Y축, 가로 방향과 세로 방향으로만 작업을 했었는데, 이번에는 자, 3D 공간이라는 그러니까 공간으로 Z축이 더 추가가 돼요. 그래서 X, Y, Z축으로 가로, 세로, 원근, 앞뒤 이렇게 방향이 또 추가가 됩니다. 자, 지금부터 요거 한번 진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composition을 새로 하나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일단은 배경을 먼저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자, 바닥을 먼저 배치를 할 겁니다. 바닥을 배치를 할 건데 3D layer는요. 3D layer는 여기 지금 현재 요 포지션 값이라든지 transform이라는 요 내용을 이렇게 보시게 되면 딱 두 개의 수치 입력하는 부분밖에 없어요. 그리고 뭐 로테이션 같은 경우는 딱 하나밖에 없죠. 이렇게 하나밖에 없는 상태고요. 자, opacity는 뭐 당연히 하나니까요. 그죠? Opacity는 하나니까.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제 여기 스위치라는 요 부분이 있어요. 스위치라는 여기 마우스 빈 공간에 마우스 우클릭 column 보시게 되면 요 스위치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요 스위치라는 항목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3D 큐브 모양의 아이콘이 있어요. 얘를 체크를 해주시면, 자, 아까랑 여기 transform 부분이 완전히 달라지죠. 그죠? Anchor point라든지 포지션이라든지 이런 부분들도 딱 두 개의 수치 입력 공간이 있는데 세 개, 0.0, 0, 0.0까지 이렇게 생기게 되죠. 스케일도 자, X, Y, Z로 또 세 개가 늘어나고요. 로테이션 같은 경우는 오리엔테이션이라는 부분이 하나 생기고요. X, Y, Z의 로테이션이 생기게 됩니다. 자, opacity는 뭐 당연히 하나인 거고요. 그죠? 자, 이렇게 돼 있는 상태에서 일단은 먼저 얘를 좀 회전을 시켜 줄게요. 자, 오리엔테이션으로 회전을 시켜 줄 건데 이 축을 여기 처음에 3D layer가 들어가지게 되면은 pivot이라는 부분이 생겨요. 자, 없다가 3D layer를 체크해 주시게 되면 초록색, 빨간색, 파란색의 pivot이 생기게 됩니다. 이게 뭐냐? Y축은 초록색, X축은 빨간색, Z축, 앞뒤는 파란색으로 변하게 돼요. 생기게 돼요. 그래서 요 회전시키는 것도 그 축을 기준으로 삼아 주시면 됩니다. 얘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려줄 건데 팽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팽이. 회전축이 어디가 될 것이냐. 자, 얘를 이렇게 오른쪽으로 90도 정도 돌려줄 건데 회전축은 가운데, 팽이의 가운데 부분이라고 생각을 했을 경우 요 파란색 Z축이 되겠죠. 그래서 자, 오리엔테이션 먼저 오리엔테이션에서 모양을 잡아주죠. 이렇게 Z축을 90도 돌려줍니다.
자, 90도 돌려준 다음에 얘를 바닥에다가 배치를 해줄 거예요. 그래서 자, 이번에는 눕혀줄 겁니다. Y축을 기준으로 90도를 돌려주시면요. 아, 얘가 회전이 됐기 때문에 자, X축으로 갈게요. 자, X축을 기준으로 90도를 돌려주시게 되면 이렇게 눕습니다. 그리고 방향을 밑으로 내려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내려주시면 바닥에 누워져 있는 것처럼 이렇게 표시가 돼요. 자, 근데 지금 저희가 만들 거는 이제 무대입니다. 무대, 3D 무대 공간을 만들 거기 때문에 얘네를 자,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파인 부분, 요 부분이 안 보이게끔 다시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요 플로어 부분을 옆으로 좀 밀어 주신 다음에 한 반 정도 밀어 주시고 얘를 하나 더 복사를 합니다. 컨트롤 D 눌러서. 그리고 옆으로 이동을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겹치게끔 배치해 주시면 자, 요 정도 모양으로 만들어 줄 수 있겠죠. 그죠? 자, 요 정도 바닥에 눕혀져 있는 배경을 제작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뒷배경 넣어 줄게요. 뒷배경. 아까 전에 선택한 요 받은 요 바다 이미지, 해변 이미지를 자, 이렇게 넣어 줄게요. 3D 공간으로 들어가지게 되면요, 여러분들 layer 개념이 바뀌게 됩니다. layer 위에 있는 게 밑에 있는 걸 가리는 게 아니라 3D 상황으로 가서 3D layer로 가서 Z축 값이 앞에 있는 게 위에 있는 거예요. 앞에 있는 게 Z축 수치 값으로 봤을 때, 여기 포지션으로 봤을 때, 자, 얘가 마이너스면 앞으로 당겨지는데 플러스면 뒤로 가게 됩니다. 뒤로 가게 되면, 자, 플러스 값으로 뒤로 가게 되면, 자, 이렇게 뒤에 있고 앞에 있고의 차이가 나타나겠죠. 그죠? 뒤로 쭉 밀어주시면 이렇게 이런 배경이었던 게 앞으로 오면서 자, 요 무대 바닥과 비슷한 위치에 살짝 사라지는 요 위치에 겹치게끔만 배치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아래 조절을 하셔서 자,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약간 모래사장이 조금 보이게끔 이렇게 배치를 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얘네들 이제 배경이 만들어진 거예요. 배경이. 자, 배경이 만들어졌고요. 이번에는 캐릭터. 자, 요 게임 캐릭터 3개 제가 이제 공유를 해드렸는데 요거 좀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3개의 이미지를 불러줄게요. 여기에 배치해 주시고요. 자, 배치해 준 상태에서 스케일 스케일 부분을 약간 비슷하게 다 모양을 잡아주세요. 이렇게 약간 좀 옆으로 해주고, 지금 현재 보시면 요 가운데 있는 캐릭터가 제일 작기 때문에 이 캐릭터를 기준으로 스케일을 좀 줄여주겠습니다. 자, 스케일을 사이즈를 줄여서 한 요 정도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자, 얘도 스케일을 줄여서 한 이 정도 맞춰줍니다. 얘는 좀 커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이제 배치는 아니고요. 일단은 먼저 사이즈를 먼저 비슷한 규격으로 맞춰줍니다. 그 다음에 얘네들도 똑같이 요 3D layer를 적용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자, 3D layer로 적용을 시켜주시면 아까 전에는 얘를 이동을 했을 때 이렇게 바닥에 서 있는 것 같은 느낌이 아니라 그냥 벗어나 버려요. 배경과 완전 다른 동떨어진 물체로 인식이 되고 있습니다. 근데 자, 얘한테 3D layer를 적용을 시켜주면요, 얘를 밑으로 내렸을 때 바닥에 어라, 자, 좀 더 이동을 시켜볼까요? Z축으로. 자, 포지션 위치가 좀 잘 안 맞는 것 같네요. 포지션 위치가. 자, 3D layer, 요 레이어가 번호가 틀렸네요. 자, 요거 이제 보시게 되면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요렇게 바닥에 꽂히게 됩니다. 바닥에. 얘도 가운데 있는 캐릭터도 이렇게 다리가 바닥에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세 번째 캐릭터도 움직이면 이렇게 바닥에 이렇게 세워줄 수 있는 그 위치가 생성이 돼요. 이렇게 얘도 자, 좀 무기가 땅속으로 파고 들어가기는 하지만 자, 이렇게 배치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근데 뭐 얘네들이 그러니까 캐릭터 소개 영상을 제작을 하는 거라서, 캐릭터 영상을 소개를 해주는 거라서 여기서 여러분들이 또 모션도 주어 주셔야 돼요. 자, 어떻게 해주냐? 일단은 뭐 요 캐릭터 상태를 보면요. 자, 뭔가 미끄러지듯이 달려 나오기 때문에 자, 요 가운데 캐릭터를 먼저 애니메이션을 한번 줘볼게요. 일단은 자, 여기 1초, 1초라기보다 좀 더 빠르게 등장을 시키겠습니다. 한 20프레임 20프레임에 이 위치에 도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포지션 toggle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요 공간 밖에서 이렇게 날라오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해줄 겁니다. 진행을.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상태로 보게 되면요, 그냥 2D 공간 이미지에 2D 이미지 올려놓은 거랑 크게 다를 게 없어요. 자, 3D 공간에서는요, 3D 공간에서는 이미지가 오브젝트가 있고 그 밑에 바닥에 좀 그림자라는 부분들이 형성이 좀 돼야 좀 뭐 입체적이라든지 좀 요런 것들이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캐릭터가 이렇게 있는 상태에서 그림자를 좀 형성을 시켜줄 거예요. 자, 그림자는요, 여기 빈 공간 마우스 우클릭을 하시면요, New에서 자, 라이트라는 요소를 불러줄 수가 있습니다. 라이트라는 레이어를. 그럼 라이트를 불러주시면 라이트 세팅 창이 이렇게 뜨는데, 자, 일단 여기서 처음에 이제 포인트 라이트 요거 하나를 먼저 사용을 해볼 거예요. 포인트 라이트. 그 다음에 여기 밑에 보시면 캐치 섀도우라는 부분이 있는데 이 기능이 뭐냐? 오브젝트에 그림자를 형성시켜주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림자를 적용을 시켜주겠다라는 얘기가 되고요. 섀도우 다크니스 부분은 아마 처음이시면 100%로 잡혀 있을 텐데 100%로 여기 intensity 부분 같은 경우도 100%로 잡혀 있을 거예요, 처음에는. 근데 자, 요 intensity는 라이트 빛의 세기를 얘기를 하는 거고, 섀도우 다크니스 같은 경우는 그림자가 처음엔 검은색으로 나오는데 그 그림자의 투명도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투명도 한 80% 정도 주시면 한 70%, 60% 이렇게 한번 줘볼게요. 그 다음에 OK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3D layer가 체크되어 있는 요소들이 다 그림자에 적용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라이트에 적용을 받습니다. 요거 3D layer를 꺼주시면요, 자, 라이트 적용을 안 받아요. 그죠? 캐릭터가 라이트 적용을 안 받습니다. 그 다음에 라이트 위치도 여러분들 위치 옮겨줌으로 인해서 밝고 어두운 부분이 이렇게 바뀌게 되죠. 밝음과 어두운 부분이. 그래서 자, 한쪽에 배치해 주시고 좀 위로 올려줄게요, 라이트를. 그 다음에 그림자가 아직 생기지 않았습니다. 자, 그림자는 어떻게 잡아주느냐? 그림자는 여기 레이어 보시게 되면은 원래 기본적으로는 transform 요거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라이트가 형성이 되고 나면요, material 옵션이라는 부분이 생기게 됩니다. 요 material 옵션 여기 눌러서 보시면 캐치 섀도우라는 부분이 현재 off가 돼 있어요. 얘 그림자를 적용 받아 주겠느냐 말겠느냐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캐치 섀도우를 클릭해 주시면 밑에 그림자가 생겨요.
그죠? 그러면 좀 더 입체적인 영상이 제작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렇게. 자, 얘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튀어나오면서 속도를 점점 천천히 빠르게 오면서 천천히 도착을 할 겁니다. 그래서 자, 요 부분에다가 도착하는 요 키프레임에다가 마우스 우클릭 어시스턴트 들어가서 easy ease를 눌러주시면 돼요. 아니면 뭐 easy ease out 눌러주셔도 되고요. 아, in이군요. 자, in을 눌러주셔도 되고요. 그럼 속도가 점점 줄어드는 거예요. 속도가 점점 줄어들면서 도착하는 겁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여러분들 효과를 하나하나씩 더 추가를 해주셔도 돼요. 여기 이제 이동을 하는데 중간에 블러 처리를 해주셔도 되는 겁니다. 중간에. 그래서 자, 뭐 fast blur, directional blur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자, directional blur를 한번 적용을 시켜줄게요. 이렇게. 그 다음에 처음에 여기까지 한 요 정도까지 빨리 이동을 하는 요 단계까지 blur length를 주시면 되는데요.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 위아래로 이렇게 블러 처리가 됩니다. 위아래로. Direction 방향이 지금 현재 윗방향을 바라보고 있어요. 0도라서. 그러니까 얘를 90도 정도 주시게 되면 좌우로 블러 처리가 됩니다. 좌우로. 그래서 자, 한 요 정도에서부터 20을 줬다가 그리고 도착하는 위치에 0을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일단은 애니메이션이 이렇게 이동하면서 선명해집니다. 그죠? 블러 처리가 된 상태에서 도착할 때 선명해지는 거죠. 이렇게 블러 처리가 돼 있는 상태. 자, 여기까지가 일단 첫 번째 캐릭터의 등장이에요. 첫 번째 캐릭터 등장. 자, 두 번째 캐릭터 좀 등장시킬게요. 두 번째 캐릭터. 얘는 뭐 그냥 이 자리에서 어떻게 등장을 좀 시킬까요? 얘는 가운데서 회전하면서 그냥 나타날게요. 회전하면서. 지금 보시게 되면 이 캐릭터 지금 라이트가 얘도 생성이 안 됐는데 여기 material 옵션 들어가서 보시면요. 캐치 섀도우라는 부분이 있겠죠. 캐치 섀도우 여기 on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림자가 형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얘 로테이션 기준은 Y축을 기준으로 돌릴 겁니다. 요렇게 돌릴 거예요. 그래서 돌아갈 때도 보시면은 요렇게 이제 그림자가 지면서 그림자도 같이 이렇게 움직이게 되죠.
요 첫 번째 캐릭터가 한 20프레임에 도착을 하니까 얘도 이 다음 여기서 회전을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회전을 Y축 잡고 20프레임에 한 20프레임 뒤에 자, 한 바퀴 두 바퀴 돌려줄게요. 꽤 빠르게 돌 것 같은데. 자, 이렇게 회전을 좀 시켜줍니다. 회전을. 자, 회전시켜줄 때, 자, 좀 이제 얘도 blur 처리를 또 같이 해주시면 되겠죠. Blur 처리. 그래서 directional blur를 똑같이 적용시켜 주시고 마지막 도착할 때까지, 도착하기 전까지 여기까지 자, 90도 방향으로 blur length는 한 20 정도 주시고 마지막 도착할 때쯤에는 0을 주겠습니다. 이렇게. 자, 좀 더 줄까요? 거의 뭐 형태가 안 보일 정도로 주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그러면은 자, 이렇게 되겠죠. 대신에 문제는 뭐냐? 자, 가운데서 여기서부터 안 보여. 처음에는 여기는 안 보여야 되잖아요. 안 보여야 되기 때문에 자, 얘 사이즈를 스케일을 X축으로만 좀 0을 줄게요. 가운데서 얇게 했다가 점점 퍼지면서 형성이 돼야 되니까. 그래서 자, X축으로 일단 0을 줬다가 그리고 좀 한 10프레임 정도 지나서 다시 27% 정도 주게 되면요. 자, 처음에는 안 보이다가 이렇게 돌면서 애니메이션이 나타나겠죠? 좀 더 키울까요? 좀 더 뒤로 가서, 아니면 끝까지 갈까요? 끝까지 좀 이동을 시켜줄게요. 얘를 요 정도. 그러면은 애니메이션도 자, 이렇게 돌면서 나타나겠죠. 요렇게. 자, 두 번째 캐릭터 이렇게 도는데 얘도 이제 도는 속도가 점점 끝부분에서 줄어들 거예요. 속도가. 그래서 자, 끝부분을 Assistance에서 Ease In으로 잡아줍니다. 속도가 점점 떨어지게끔. 그러면 자, 두 번째 캐릭터도 이렇게 두 번째 캐릭터도 등장을 시켰습니다. 자, 이번엔 세 번째 캐릭터 등장을 시킬게요. 세 번째 캐릭터는 이제 여기서 자, 위에서 떨어질 겁니다. 세 번째 캐릭터는 좀 위에서 떨어뜨려 줄게요. 자, 얘도 똑같이 그림자 적용시켜 줍니다. 그림자 material 옵션 들어가서 캐치 섀도우 켜주시면 그림자 뒤에 생기죠. 자, 그리고 위에서 떨어질 겁니다. 위에서 여기서 자, 1초 10프레임부터 자, 위에다 갖다 놔주시고요. 조금 이렇게 자, 위에다 놔주시고 포지션 애니메이션 갑니다. 자, toggle 눌러주신 다음에 얘는 한 10초 정도로 떨어뜨려 줄까요? 이렇게 10초 정도로 떨어뜨려 주시고, 자, 무거운 물체가 위에서 떨어진 겁니다. 무거운 물체가 위에서 떨어진 거기 때문에 자, 좀 튕겨줘야겠죠. 그래서 떨어지고 여기서 자, 잠깐 위로 올라갔다가 다시 밑으로 떨어뜨려 줄 겁니다. 이렇게. 그러면 애니메이션은 일단 요 세 개의 애니메이션은 하나는 옆에서 나오고요. 하나는 제자리에서 빙글빙글 돌면서 나타나고 하나는 위에서 떨어집니다. 이렇게. 자, 문제는 뭐냐면 여기 보시면 이 캐릭터가 위에서 떨어지고 위로 튕겼다가 떨어져야 되는데 이 부분이 너무 부드럽게 위로 올라갔다 와요. 그래서 이 부분을 자, 이동 경로를 좀 잡아 주셔야 됩니다. 이동 경로. 가까이 가서 보시면요. 자, 여기 도착했을 때 이 위치에서 얘가 더 내려갔다가 올라가요. 내려갔다가. 그래서 이 부분을 잡아 주셔야 되는데, 자, 그래프 에디터로 갑니다. 요런 거는 저희가 이제 다 사용을 했었죠. 그죠? 여기 edit value graph 여기 보시면요. 자, Y축 요 부분이 잡혀 있는데, 자, 얘가 위로 갔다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위로 갔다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여기서 자, 요 부분이 지금 위로 갔다가 다시 내려가죠. 이렇게. 자, 여기 부분만 좀 조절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지금 화면이 이렇게 돼 있어서 핸들이 지금 잘 안 보이네요. 핸들이, 자, 핸들만 좀 조정을 해줘도 굳이 그래프까지는. 자, 도착했다가 올라갔다가 바로 떨어지죠. 요거 위치만 좀 맞춰줄게요. 요렇게. 자, 일단 위에서 밑으로 떨어지는 요 모양을 좀 줬고요. 그 다음에 위에서 떨어질 때도 점점 빠르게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얘는, 자, 이번에는 점점 빠르게이기 때문에 easy out이 되겠죠. 점점 빠르게. 점점 빠르게 떨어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위로 올라갈 땐 또 점점 느리게 올라갑니다. 여기 키프레임이 조금 잘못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렇게. 자, 다시 천천히 올라가줘야 되기 때문에 얘는 그냥 easy ease가 맞겠네요. Easy ease. 점점, 아니, 반대겠네요. 자, 요렇게 떨어졌다가 여기서 F9를 눌러주시면, 자, 올라갔다가 다시 떨어지죠. 요 정도 움직임 모션 부분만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잡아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 공 튀기는 거 애니메이션 했을 때 참고하셔가지고 떨어져서 등장하는 겁니다. 이렇게 좀 더 빠르게 떨어뜨릴까요? 간격을 좀 더 줄여서. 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등장할 때 떨어지니까 중간에 블러 처리를 넣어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블러 처리. 아이고. 자, 블러 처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적용시켜주고, 도착할 때쯤에 여기 바닥에 떨어졌을 때 0이 돼야 되니까 그 전까지는 30 정도의 블러가 들어가지고 그 다음 프레임에 자, 0이 될게요. 요렇게. 그러면 자, 요런 이제 모션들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등장 모션들이.
위에서 떨어지면서 이렇게, 그죠? 자, 여기까지가 일단 3D 무대에다가 이제 캐릭터를 등장시키는 거를 이제 좀 이런 방법으로 한번 등장을 좀 시켜봤어요. 좀 등장을 시켜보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제 뭐 캐릭터 이름이라든지 그런 걸 좀 이제 만들어 주시면 괜찮겠죠. 얘네들 여기다가 뭐 글씨를 써 주신다든지, 그죠? 뭐 자, 글씨를 뭐 이렇게 가운데다가 배치를 시켜 주셔도 괜찮고요. 자, 요런 방식으로 여러분들이 자, 3D layer를 활용을 해서 뭐 캐릭터 등장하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캐릭터 소개라든지 아니면 게임 인트로 부분에 만약에 롤에서도 어떤 캐릭을 이제 활용을 한 운영 방법이라든지 이런 걸 이제 영상으로 만들어 줄 때 인트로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줘도 인트로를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고 그 다음으로 영상을 만들어 주셔도 자, 깔끔하게 연결이 좀 되도록 하겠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 이제 이것도 하나의 인트로 영상이기 때문에 좀 같이 한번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